진짜 딱 한 판만 더 할까? 일 코어 거드라는 가는 상대 정, 정해주실 수 있을까요? 글쎄. 아니 그게 그게 있어. 치속 갈 거면은 뭐랑 가도 괜찮은데 칼날비는 애초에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거드라랑 잘 맞아. 잭스 상대로 거드라 가요? 근데 이게 사실 두 가지 플레이 스타일이 있어. 치속 뼈방패 들고 초반 우위로 kiting 하면서 E 스킬 Q로 피하기. 이 전략이 한 일 년 전에는 잘 먹혔는데 요즘은 잭스 체급이 너무 오르기도 했고 E 스킬 알파 심리전 판정이 마이가 너무 불리해. 이게 어, 뭔가 바뀌었어. 전보다 훨씬 피하기 엄청 어려워. 끝까지 째도 판정 보정이 어느 패치에 들어간 건지. 정글 탈론의 top 나피리 같은데?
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오.
탑탈리아야? 탑탈리아는 저거 kiting 당하는 순간 지거든?
퍼스트 블러드.
어, 이런 식으로 moving
아군이 당했습니다.
moving push 라인 잡고 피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일일이 다 알려줘야 하는 것.
집. 이런 애들 상대로도 이제 거들어 가는 거예요. 탈론 저기인 거 보니까 이거 미드 저거 어? 와, 아 개까비. <laughs> 개상대 대포 놓쳤고. 근데 여기서는 싸움 안 하는 게 좋은데 지금 니달리가 오고 있거든? 그래서 라인 쭉 당긴 다음에 야, 빼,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음, 이건 빼는 게 맞아. 아싸. 이런 식으로 Q 한번 빼주고 무빙. 어, 또 싸운다 쟤네. 이거는 이속이 안 되네. 야, 어, <laughs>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야, 그냥 씨에스나 잘 먹자. 얘 어차피 나랑 지금 싸울 생각이 없어 보인다. 이렇게 싸울 생각이 없어 보이는 애들 상대로 어떻게 하냐. 집에 가요. 피하면서 뽑으면은 저게 안 돼. 이제 푸시가 너무 빨라서. 여차하면 overfarming 해도 돼. 이러면 상대는 집 못 갔고 나는 지금 거, 템 차이 엄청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심지어 당겨지는 라인이고. 어, 근데 탈론 저긴데? 아, <laughs> 다쳐맞네? 자, 이제 밀어요.
자유를 향한 길에 끝이란 없어.
집 한번 끊어주시고.
저들에게 운을 줘볼까? 그림자에 대면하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튀면 살 것 같은데, 이거?
쳐낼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동선 낭비 오지죠, 지금 정글? 제 일 초와 나의 일 초는, top의 일 초와 정글의 일 초는 그 값어치가 다르다는 거.
이야기를 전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장난?
성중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죠 이거는? 탈론이 여기. 오케이, 감 나왔다. 어, 얘 아직 노텔인가? 여기까지 하고 집 가서 템 사오죠. 유충 먹읍시다, 유충. 와, 소름. 이건 에반데. 탈론이 뭔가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올 때가 top밖에 없거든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필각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딴 거 같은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시게. 이 타이밍에서 overfarming. 상대 위치 체크 다 됐으니까.
이러면은 이 라인 하나 다 타고 상대는 텔 없어서 이, 먹지도 못하고 나는 한 라인 이득 보고. 따라하지 못하겠어요.
중입니다.
어디 갔습니까 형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상으로 피, 피 감소. 알파 쓸 마나만 딱 남겨놓고 피해보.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야 저게 안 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피 한 이십 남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니달리가 분명 내, 내 주변에 있었는데 얘 어디 갔어? 얘 잡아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야 어떻게 저 탈리아한테 죽을 수가 있는 거야 이렐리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는 무슨 시, 티라노사우루스야? 시체 청소하고 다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은 솔킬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저렇게 살인한 애들 상대로는 그냥 이렇게 deny 하는 게 더 나아요. 야, 야, 그, 그 강아지 좀, 좀 데리고 와볼래?
학살 중입니다.
까비. 그래도 이거 딴 거 같죠, 이거는?
포탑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팀 오는 거 맞춰서 하긴 했는데. 잼드. 모랑이 돈이 약간 애매하다. 제일 싫은 상황. 난 그냥 팔아.
미래 대신 그게 내 조건이었어.
탈리아 저기, 저기 있었다. 새 썼다, 쳤다. 괜찮습니까, 여러분들? 어? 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이거는? 튀어, 튀어.
이럴 때는 저기 가요.
우리 마법을 훔쳐갔어.
선체 파괴자. 왜냐면 사이드에서 나를 막을 수 있는 애가 없잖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인이 밀어놨기 때문에 바로 밀 수 있죠, 이렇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뭐지, 뭐지 얘는?
탑을 파괴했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가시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 파괴했습니다.
튀어.
미쳐 날,
나는 이제 집. 선체 가지고. 여기서 해, 할 수, 해봤자 뭐 할 거 없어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Oh my god. 그냥 무력으로 밀어버린다고 얘들아? <laughs> 어, 갑자기, 갑자기 벽을 세우는 탈리아.
우리 모두는
이게 무슨 플레이죠 지금?
더블 킬.
마스터 랭크 맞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 다 죽어버렸습니다 팀. 일 대오 되나 이거? 다 하나 밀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머쓱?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지금 너무 방심하는 것 같은데 얘들아?
적이 미쳐 날뛰고 더블 킬.
이래 뭐 안되나? 지는 이래를 믿고 갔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야야야야, 이거 분위기 이상하다 얘들아. 빨리 끝내자. 어? 야야, 이거 가자 이거. 야야, 얘 왜 이렇게 빨라? 이성 무슨 일이야? 어? 아니, 여기를 밀든가 여기를 그냥 박던가 해야 되는데 얘네 뭐하냐 얘네?
압박을 고루고루 나눠야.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
가자.
마무리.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어? <laughs> 잠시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지. 어, 너무 빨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컴퓨터 바꾸고 그냥 미, 미친 연승 중.